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아, 예. 저는 군위구에 사는 신언옥이라고 합니다.
현재 재배하고 계신 작물이 어떤 게 있으신가요?
예, 저는 복숭아하고 자두 두 품종입니다.
자두는 경작을 하신 지 몇 년 정도 되시고 지금 평수는 대략 몇 평 정도 경작을 하고 계신지요?
자두노, 지금 자두나무는 지금 육 년째 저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평수는 삼백 평 정도 됩니다.
사용해 보셨을 때 어떠한 장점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예, 그, 애플 플러스는 일반 사과나 배의 종류에는 두 번 사용하고, 이 핵과류에는 만개시에 한 번을 사용하는데, 실제로 이 옥수수 다마를 보면은 이 나무 연수에 비해 가지고 이 알이 엄청 굵어요. 그리고 이거는 확실한 효과가 있지 않나, 그 저대로 이제 그렇게 생각하고.
예, 대표님 경작을 하시다 보면은 아무래도 좋은 품질의 과실을 수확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종류의 영양제나 비료를 사용하실 것 같은데요.
예.
뭐 지금 주로 애용하시는 것들이 어떤 게 있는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근데 저거 이제 이 주로 우리 이제 작목반에서 사용하는 주 제품은 엔에스비에서 나오는, 어, 이즈칼 아미노산, 그 다음에 나노규산, 이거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을 사용한 지는 십칠 년부터 제가 이제 이 제품을 사용했는데, 원래까지 약 한 오 년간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 계속 연이어 사용하지, 우리 작목반원들이 한결같이 이 제품은 너무 좋다고 그걸 지금 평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특별히 작목반에서 제품을 좋다고 평가를 하고 하는 데에는 어떤 과실이나 여러 가지 이제 경작을 하는 데서 어, 육안으로 관찰하시는 게 있으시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예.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근데 저 이 이즈칼 아미노산을 사용하게 되면은 어, 잎의 그 수세 이런 것이 타 뭐 어떤 것보다는 월등하게 나왔고, 그 다음에 그 규산 같은 걸 사용하게 되면은 물론 사용하신 해보신 분은 그거를 몸소 그 느낍니다. 내가 이거를 해본 견지는 타 제품과 사용했을 때 차이가 엄청 많이 나니까 그 좋다 하는 것을 절실히 느끼는 작목반이 또 있습니다. 반은.
예. 대표님, 그러면은 제품을 사용하실 때 어, 시비 방법과 사용 시기에 대해서 궁금한데 좀 설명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예. 예, 보통 이제 우리가 주로 이제 사용하는 거는 이즈칼 아미노산, 나노규산 이 두 제품인데, 일반적으로 우리 사용하는 것은 보통 천 배, 그래서 조금 욕심을 낸다면 팔백 배 요렇게 치는데 천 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치게 되면은 첫째 잎 색깔이 틀려요. 그리고 주로 이제 이게 농사를 짓다 보면은 예, 냉해, 그 다음에 서리 피해, 요거를 이제 제일 이제 이거 봄 되면 피해를 많이 주는데, 서리 냉해 피해는 어, 일 년에 사 회, 삼 회에서 사 회를 치는데, 보통 보면은 일 회 칠 시기는 삼월 말에서 사월 초, 그때에 이제 이즈칼 아미노산, 그 다음 나노규산, 이거를 각 천 배역으로 그걸 사용합니다. 그 기간에 한 열흘 정도 간, 효과가 간다 하는데, 그렇게 말씀하시지만도 우리는 그걸 좀 당겨 가지고 십 일 간격으로 삼 회 내지 사 회를 치게 되면은 이 냉해 서리피해는 분명히 이거는 뭐 백 퍼센트 가는 건 없습니다. 그렇지만도 내가 느낄 정도의 그 효과를 보고 있어요.
엔에스비 화이팅!
화이팅!
대표님, 그 자두 복숭아 말고도 지금 주변에 보면은 작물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 이쪽에도 저희 제품을 사용을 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무조건 내가 농사 짓는 거는 이게 돈을 사기 위해 짓는 것이 아니고, 내가 자급자족, 내가 먹기 위해서 짓는 농사를 짓고 있는데, 내 농사에는 깨, 고추, 뭐, 저, 저, 들깨, 안 그러면 김장 배추, 내 농사에는 이 제품을 사용 안 하는 곳이 없습니다. 이게 하게 되면은 무조건 어느 농가의 그 농사보다는 내, 내 농사가 자신있게 이해갈 수 있어요. 결국 이 제품이 어, 그 작물하고는 이 맞닥하는 거죠. 직접 사용해 보시면은 그거 분명히 좋다고 느끼실 겁니다. 예.